자동차 외형 복원 및 광택 전문점 세덴 파주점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강추위에 요즘 이런 종류의 크랙으로 멀리 일부러 찾아오셔서 제 작업을 요청하는 사례가 많은데요. 대부분의 고객은 어느 날 갑자기 이런 크랙이 발생했다며 원인을 모르고 수리를 요청하게 됩니다. 또한 이 차량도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발생한 크랙으로 제 작업을 요청하셨는데요. 수리를 위해 크랙 부분을 제거해보니 정말 한심한 판금 상태로 이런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대로 판금 작업도 안 됐습니다. 우선 이런 차량들의 특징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모두 타 업체에서 수리받았던 수리 차량들인데요. 또한 봄, 여름, 가을에는 별 이상이 없다가 추운 겨울철에만 어느 날 갑자기 특별한 충격 없이 이렇게 크랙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물론 충격 후에도 크랙은 당연히 발생하고요. 또한 이렇게 갈라진 크랙으로 빗물이나 세차 시 물기가 스며들며 부식이 진행됩니다. 이런 상태를 오랜 기간 방치하게 되면 수리가 불가능하고 막대한 비용으로 해당 부품을 교환해야 합니다. 참으로 황당하고 억울하지만 그 이유를 알 수 없어 더 답답한데요. 그 원인은 딱 한 가지입니다. 찌그러진 부분을 펴는 판금 작업 후 아연 퍼티 없이 작업하면 이런 크랙이 발생하죠. 아연 퍼티는 계절 변화에 따른 차량 강판의 수축과 팽창을 막아 내구성을 높여 갈라짐을 억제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이유로 알고 했든 모르고 했든 아연 퍼티 없이 작업한 차량은 억울하게 이런 부식과 갈라짐 상태가 됩니다. 파란색의 이 작업 상태가 기초 아연 퍼티 작업 상태입니다. 노란색의 이 퍼티는 아연 퍼티 작업 후 마무리 작업에 사용하고요. 절대 순서가 바뀌지 말아야 합니다. 도장 작업 후 열처리 장면입니다. 이 차량도 제 작업을 마쳤습니다. 이렇듯 판금 작업 후 아연 퍼티 사용은 무조건 필수로 작업되어야 하는데요. 그러나 수리 후 바로 알 수 없는 점을 악용한 일부 상식 없는 엉터리 기술자들 때문에 고객만 골탕 먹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해서 주의가 필요하죠.
특히 이런 업체들은 터무니없이 싼 가격으로 유인하는 업체들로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가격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대로 수리하는 업체 선택과 기술력이 검증된 업체 선택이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